자, 오늘은 기하풀이 팁을 하나 얘기를 해볼게. 여기 보면 여기, 여기, 여기 길이가 같다고 돼 있어. 그래서 일 대 일 대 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길이가 또 같다고 돼 있어. 그래서 일 대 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때 이 길이 대 이 길이 대 이 길이는 과연 몇 대 몇이냐 라고 물어보는 상황이거든. 근데 비율은 숫자도 있지만 사실 방향도 있어. 여기 보면 얘가 일 대 일이지만 방향이 이렇게 누워있는 방향이잖아. 여기도 일 대 일이지만 여기는 방향이 이런 방향을 가지고 있잖아. 그러니까 비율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느 방향으로의 비율이냐는 아예 다른 이야기라는 거야. 근데 지금 구하라고 이야기하는 비율의 방향을 보면 이것도 아예 새로운 방향이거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지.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비율은 이 방향과 이 방향의 비율인데, 이 두 가지의 정보를 가지고서 이 방향의 비율을 알아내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가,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해. 결론부터 빠르게 얘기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방향과 평행한 보조선이 필요하거든. 그 보조선이 무엇이냐는 이런저런 보조선을 그어봐야 돼. 그런데 보조선의 중요한 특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우리가 알고 있는 비율의 방향과 평행해야 한다라는 거고, 좀 전에 얘기한. 그 다음 두 번째는 우리가 알고 싶은 비율이 있잖아. 그때 점들이 있단 말이야. 그 점에 연결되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 경우에 어떤 걸 예로 드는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 요 점에서 이렇게 연결을 했다고 칠게. 그러면 지금 비씨 선분과 평행한 선분을 이렇게 그은 거야. 근데 긋고 나면 어떤 것들이 만들어지냐? 평행선을 그으면 닮음 도형이 되게 쉽게 생겨. 자, 여기 보면 요렇게 리본형 봐봐. 그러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음이 될 거야. 그 다음에 여기도 봐봐. 이렇게 또 리본형이 생기지? 그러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또 닮음이 될 거야. 그래서 이 두 가지 닮음을 이용해서 비율을 옮길 수 있게 되는데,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길이를 한번 A라고 해보자. 여기를 A라고 하면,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과 이렇게 삼각형도 닮음이잖아. 그러니까 일 대 이 닮음이기 때문에 이 길이도 일 대 이가 되겠지. 그러니까 요 밑에는 이에이라 쓸 수 있을 거야. 그러면 밑에 비씨가 삼 등분이 돼 있는데 하나가 이에이니까 여기도 이에이, 여기도 이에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렇게 되면 이쪽에서도 봐봐. 이 위에 조그만 삼각형과 이렇게 긴 삼각형도 마찬가지로 닮음인데 일 대 이 닮음이잖아. 그러니까 요 위에도 A라고 쓸 수 있는 거지. 그렇게 되면, 자, 좀 전에 닮음 삼각형 두 쌍을 찾았는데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를 찾았었잖아. 그런데 먼저 여기를 보면 분명히 닮음인데 이 위에 이 길이가 이에이고 여기도 이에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면 이 두 삼각형이 일 대 일 닮음이라는 걸 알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X 대 와이제트는 일 대 일인 거지. 그래서 X 대 Y 플러스 Z는 일 대 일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도 닮음이다 하는 얘기를 했었는데, 여기서는 닮음비가 일 대 사라는 걸 볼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대 이렇게가 사 대 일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서 x 더하기 y 대 z는 사 대 일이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거를 적당히 섞으면 되잖아. 근데 여기 보면 x 대 y 플러스 z를 일 대 일로 본다는 거는 전체를 이로 본다 라고 볼 수 있지. 근데 밑에는 x 플러스 y 대 z를 사 대 일로 본다 라는 거는 전체를 오로 본다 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 그러면 한쪽에서는 전체를 이로 보고
한쪽에서는 전체를 오로 보니까
x, y, z를 잘 배분을 해주려면 이하고 오를 동시에 고려할 수 있는 숫자로 전체를 보면 좋잖아. 그래서 이하고 오의 최소 공배수인 십으로 전체를 한번 봐보는 거지. 그래서 x, y, z를 다 더한 게 십이라고 한다면 x 대 y 플러스 z는 일 대 일이니까 그러면 x는 오로 볼 수 있겠지. 그래서 y 플러스 z는 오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리고 x 플러스 y 대 z는 사 대 일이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러면 이거는 전체를 십으로 봤을 때는 팔 대 이로 본다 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 그러면 z는 이로 보는 거지. 그러면 남은 y는 아, 삼으로 보는 상황이 되겠구나 라고 결론 지을 수 있어서 x 대 y 대 z는 오 대 삼 대 이가 된다, 이렇게 찾아낼 수 있는 거야. 근데 이 기술은 기하 문제에서 엄청 자주 사용하는 기술이어서 기하 문제에서 자주 사용되는 기술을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해서 올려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